품목분류는 정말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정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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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HS code에 따라서 어, 수입세율도 달라지고 에프티에이 원산지 결정 기준도 달라지고 수출입 요건도 달라지고 간이정액 환급 액도 달라지고 사실 HS code가 시작입니다. 따라서 그 시작점을 아무래도 좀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하시면 앞으로의 사업이 좀 더 깔끔해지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웨이브관세사무소 박소라 관세사입니다. 제가 수출입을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기초적인 단계가 바로 품목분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관세사에게 수출입 신고 요청을 하거나 아니면 어, forwarding에게 운송 견적을 요청하시면 HS code를 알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아마 많이 받으실 거예요. 네, HS code, 품목번호 세 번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불리는데요. HS code에 따라서 관세율이 바뀌고 그리고 수입 요건이 다르고 수출 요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HS code는 수출입 신고의 가장 기본사항이라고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특히 수출입을 시작하시는 단계라면 이 품목번호는 확실하게 해두고 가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시작 단계부터 HS code가 틀어지게 되면 앞으로의 신고되는 HS code는 다 틀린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시작할 때 제대로 잡아두시면 추후에 신고하실 때도 문제가 없으시고 나중에 세관에서 검증이 나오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겠죠. 세관에서 한 번씩 랜덤으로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 HS code가 왔다 갔다 하는 경우, 그리고 HS code가 조금 이상하다, 상이하게 분류가 되는 것 같다라고 하는 품목들은 이때까지 수입 신고했던 기간에 해당 HS code로 신고된 품목에 대해서 쭉 리스트를 뽑아줍니다. 그리고는 어, 이거 품목 분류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검토 요청을 하죠. 어, 그때 돼서야 이제 부랴부랴 HS code가 우리가 어떻게 신고했더라, 그리고 이건 누가 검토를 했더라, 뭐 이렇게 잘잘못을 따져봤자 아무 소용이 없죠. HS code가 우리가 신고했던 것과 다르지 않거나 혹시 다르다고 하더라도 뭐 세율이 같고 정정 실익이 없는 경우에는 사실 그나마 다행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검토를 해보니까 사실은 더 높은 세율로 신고가 되어야 했던 품목인 거죠. 이런 경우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품목 분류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어, 아무래도 수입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수출자가 이미 HS code를 알고 있을 확률이 높죠. 수출할 때 HS code를 썼을 테니까. 물론 수입국 기준으로 다시 검토를 해야 되지만 우선은 수출자에게 참고용으로 수출 HS code를 받으실 수 있죠. 하지만 수출의 경우에는 우리 물품을 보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품목 분류를 해서 수입자한테도 참고용으로 전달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HS code가 수입자한테만 중요하냐? 아니죠. 수출자도 HS code를 제대로 분류를 해야지만 나중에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서 발행도 가능하고, 원산지 증명서 발행뿐만 아니라 판매하고자 하는 국가의 바이어를 만났을 때도 우리 HS code 이거야. 그리고 우리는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서를 발행해 줄 테니까 너네 에프티에이 세율을 적용받아서 이 정도의 관세를 내고 수입 통관할 수 있어. 이렇게 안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죠. 따라서 수출이나 수입이나 상관없이 HS code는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는 HS code가 뭔지도 모르겠다. 어, 관세사에서 분류를 해줘서 알아서 신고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모르겠어요 하는 경우 반드시 수입 신고서나 수출 신고서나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미 진행을 했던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진행하셨던 수출입 신고 필증에 보시면 에이치에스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해당 HS code가 제대로 신고되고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사후에 검토를 한번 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진행하기 전이신 분들은 어, 아무 때나 그냥 검색해서, 요즘 챗지피티도 품목분류 해주던데 뭐 검색해서 아무거나 그냥 하실 수 있죠. 운 좋게 그 HS code가 정확하게 분류가 됐다면 나중에 문제가 없겠지만 자체 분류를 하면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어, 그러면 관세사님, 관세사님이 분류한 거는 백 퍼센트 맞다고 또 할 수 있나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세사가 분류했다고 해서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닙니다. 왜냐면 관세사가 분류를 한다고 해도 그 관세사의 분류 의견이 의견일 뿐이지 이게 법적 효력을 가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분류를 하는 것이 좋나요? 자체 분류하는 것, 두 번째 관세사에게 품목분류 검토하는 것, 그리고 품목분류 사전심사, 이렇게 세 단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체적으로 우리가 우리 물품 제일 잘 알고 나는 품목분류를 어떻게 하는지 품목분류 지식도 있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 자체 분류하셔도 됩니다. 문제는 이제 나중에 세관에서 근거 분류 자료에 대해서 요청을 하는 경우에 대응이 가능하냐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어 뭐 그때 우리가 자체적으로 어, 소명, 소명이 충분히 가능하다 하시는 경우에는 문제 없지만 그냥 어, 자체 분류보다는 관세사 분류나 아니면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겠죠. 두 번째는 관세사 품목분류 검토 요청입니다. 관세사의 주요 업무가 품목분류입니다. 왜냐하면 수출입 신고서에 HS code는 필수 기재사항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신고를 하려면 품목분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품목분류는 검색을 해서 모든 품목이 몇 번이다 이렇게 딱딱딱딱 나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에스 협약이라는 협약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분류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관세율표에 대한 상당한 지식을 좀 가지고 있어야지 제대로 된 품목분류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어, 자체 분류보다는 이왕이면 적어도 관세사한테 한 번쯤은 품목분류 검토를 받으세요. 네, 이런 경우에는 특히 품목분류 사전 검토를 관세사를 통해서 받으세요. 어떤 경우냐면 어, 우리가 자체적으로 HS code 분류를 알아봤는데 우리 물품이 어, 정말 그냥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이름에 정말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품명으로도 검색해도 HS code가 딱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이쪽으로도 분류될 수 있고 저쪽으로도 분류될 수 있고 분류가 상당히 애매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A로 분류가 될 것 같고 저렇게 보면 B로 분류가 될 것 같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관세사에게, 어, 관세사에게 의뢰를 해야 되는 경우는 바로 이 케이스입니다. 명확하게 HS code 관세율표상에 어, 우리 물품의 이름을 검색하면 나온다라고 하면 굳이 관세사한테 의뢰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어, 그 외에 정말 어디다가 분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관세사에게 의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 수입의 경우에는 당연히 직접적으로 관세의 영향을 받겠죠. A, B가 관세율이 다르다. 근데 우리는 더 저세율로 신고를 했다라고 하는 경우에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 HS code 분류는 반드시 관세, 어, 관세사를 화, 통해서 확인을 하실 것을 권고드리고요. 근데 관세사가 한 분류를 한다고 해도 백 퍼센트 이게 효력이 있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부분 관세사들이 검토를 해주고 나서 단서 조항을 답니다. 이거는 검토 의견일 뿐이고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법적 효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를 활용하세요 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법적인 효력도 없는데 왜 관세사에게 의뢰를 해야 될까요? 세관에서도 전문가인 관세사의 의견을 받아서 분류를 했다고 하면 어느 정도 납득을 합니다. 하지만 화주 자체적으로 분류했다라고 하면 대부분은 관세사 의견서를 가져오세요. 혹은 품목분류 사전심사 받은 결과지를 가져오세요. 이렇게 요청한다는 겁니다. 또 품목분류 의견이 다를 수 있겠죠. 이것은 의견이기 때문에 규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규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품목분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관세사들은 수입신고할 때 최대한 사후에 리스크 없는 방향으로 안내를 드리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두 개의 HS code가 경합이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화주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죠. 이왕이면 세율도 좀 낮은 HS code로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수출입 요건도 없는 HS code로 갔으면 좋겠죠. 하지만 관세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안내드리죠? 당연히 두 개가 경합이 되고 품목분류 사전심사도 받아놓지 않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사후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고세율 그리고 요건이 있는 쪽으로 해서 검토를 드리게 됩니다. 관세사마다 이제 판단이 다르고 어, 분류 의견이 당연히 다르겠지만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후의 리스크를 최소화시킨다는 겁니다. 이게 어, 관세사가 책임지기 싫어서 그런 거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어, 나중에 돼서 결국은 화주의 선택이 되겠죠. 관세사가 더 고세율이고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 HS code로 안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는 당장 관세 많이 내기 싫어요. 더 낮은 세율로 해주세요. 요건도 구비하고 너무 복잡하니까 요건 없는 걸로 HS code로 신고해주세요. 하면 신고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에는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clears throat> 갑자기 몇 년 뒤에 요건도, 요건을 구비해야 되는 거였는데 요건도 구비 없이 통관을 했고 관세도 더 내야 되는데 덜 내고 통관을 했고 한꺼번에 이제 가산세까지 부담을 지면서 크게 이제 한 방을 맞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관세사에서는 최대한 보수적인 의견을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따라서 관세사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조금 들으시는 게 좋지만 어, 더 정확하게 하고 싶 라고 하시는 경우에 가장 정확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이죠. 이것은 공식적으로 관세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우리 물품이 HS code가 정확하게 뭔지를 정해놓고 싶다, 나중에 문제 생기는 거를 리스크를 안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경우에, 우리 품목이 HS code가 불분명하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사전심사 제도를 한번 활용해보세요. 직접 유니패스 통해서 서류를 구비하셔서 제출하셔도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관세사 의견서가 들어가면 조금 더 빨리 처리가 될 수 있거나 좀 더 설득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관세사에게 대행을 맡기셔서 사전심사를 받아보세요. 몰라서 활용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내드리는 부분입니다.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를 활용하면 좋은 점을 말씀드릴게요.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는 우리가 우리 물품에 대한 HS code를 우리 의견에는 A HS code로 분류될 것 같은데 확인해주세요 라고 신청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관세평가분류원에서 이걸 검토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제출했던 자료를 토대로 검토를 해보고 우리가 신청했던 HS code가 납득이 가능하다, 충분히 어, 이쪽으로 분류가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면 A로 결정을 내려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그때부터는 이 품목분류 의견서 결정서를 가지고 어, 수출 수입을 하시면 되는 거죠. 만약에 세관 심사 단계에서 HS code에 대해서 뭔가 소명을 요청했다 했을 때 가장 프리 패스 되는 방법, 품목분류 사전심사 결정서를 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 결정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준비된 업체입니다 라고 얘기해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품목분류 사전심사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것을 권고드릴게요. 시간은 조금 걸릴지 몰라도 어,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게 수출입이 많지 않다 하시는 경우에는 우리 품목의 HS code가 몇 번인지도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관세사를 여러 곳을 사용하신다, 그리고 어, 내가 HS code를 잘 몰라서 그냥 관세사에게 의뢰만 맡겼다 하시는 경우에는 같은 품목을 수출입하시면서도 HS code가 뒤죽박죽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진행하셨던 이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HS code가 뒤죽박죽이다, 왔다 갔다 한다, HS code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관세율의 변동이 없다, 그리고 수입 요건이 없다 하는 경우에는 괜찮습니다. 굳이 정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어, 만약에 관세율 차이가 크다, 아, 관세율 차이가 일 퍼센트라도 있다, 그리고 요건을 구비 안 했다 이러면 좀 크게 문제가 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어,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사전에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분류는 가장 기초고 기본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미리 있는 제도를 활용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실 것을 권고드리고요. 관세사에게 품목에 대한 자료를 주시고 얘기를 해보시면 관세사가 얘기를 할 거예요. 이거는 관세사 자체적으로 분류가 가능하면 굳이 화주에게 말씀을 안 드리고 그냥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품목 분류가 여기도 갈 것 같고 저기도 갈 것 같고 애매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화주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같이 고민을 하셔가지고 관세사에게 품목분류 의견서를 받아두시던지 아니면 품목분류 사전심사 결정문을 받아두시던지 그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다는 뜻입니다. 관세사가 굳이 필요 없는데 품목분류 사전심사 받으세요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주분들이 자체적으로 생각하시기에도 우리는 안전한 게 좋아, 처음부터 깔끔하게 우리는 에프엠대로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필히 이용해 보실 것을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